체인점으로 되어 있지만 시스템 자체가 특허를 받은 시스템이라 일반 초보자들이나 아니면 중급자분들도 쉽게 접근하고 쉽게 좀 실력이 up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쾌적한 환경하고 그다음에 뭐 저희 소장님이나 저 프로님이나 열심히 좀 가르치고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기회가 되신다면 많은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위치가 어떻게 되세요?
여기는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지?
주소지를 말씀해 주시면
화성시 봉담읍 효행로 301번지라고 해서 하이마트 바로 맞은편에 있습니다.
근데 천혜아님은 원래 골프를 잘 하셨나요?
친지는 한 7, 8년 됐는데요.
네, 네.
잘은 치지는 못하고 뭐 필드 가서 그냥 어울릴 정도는 됩니다. <laughs> 아직.
메타, 메타 정도 하시죠?
글쎄 지금은 자주 안 나가서 한 80대 후반 정도 되는데요.
어우, 잘 치시네요.
원래는 한 80대 초반에서 좀 놀았었거든요. 근데 역시 이 모든 게 운동도 그렇고 뭐 모든 게 꾸준해야 꾸준한 성적이 나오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좀 쉬었다, 지금 좀 쉰 기간이 좀 있어가지고 다시 좀 줄이려고 노력하는데 잘 안 돼요, <laughs> 지금.
아, 네. 아, 근데 이제 지게차하고 이제 골프하고는 좀 이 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하시게 됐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 좋아해 운동을 모든 걸 좋아하는데, 골프 저 혼자 치다가 저희 집사람이 또 이제 하자고 그래서 같이, 원래 이 골프 훈련소가 다른 체인점에서 하다가 이게 굉장히 좀 메리트가 있어 보였어요.
네.
프로그램이라든지 아니면 그 회장의, 아니 대표의, 체인점 대표의 마인드라든지 이런 게 그 접근성도 쉽고 해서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하게 된 거죠.
근데 이제 골프 연습장이 되게 많은데요.
네.
저기 행복 골프 연습소 여기가 다른데 훈련소가 정확하게 행복 골프 훈련소죠.
네네.
그러니까 다른 연습장보다 좀 다른 점이 좀 있을까요? 특색 있는.
일단 특색이라면 초반에도 얘기했지만 저희가 이 프로그램 자체가 그러니까 일반 연습하는 거하고 좀 다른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예, 예,
연습용 프로그램들이. 그렇게 하고 뭐 마인드 자체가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초보자들이 최대한 빨리 필드에 나갈 수 있게끔 도와주자.
음, 예,
그래서 뭐 기본 교육 자체가 이제 뭐 똑딱이부터 시작하지만 그 뛰어야 건너 뛰어야 될 부분들이 꽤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최대한 시간 빨리 이 뭐라 그러죠? 뭐 하다못해 스크린이라도 좀 칠 수 있게끔 초보자들한테는, 예, 그런 식으로 좀 뭐라 그래야 돼요.
예,
아무튼 좀 빠르게 빠르게.
예.
예, 그래서
그러면 다른 연습장 가서 똑딱이 하는 거는 좀 빨리 넘어가겠네요. 지겨운 그 똑딱이는 좀 금방 가겠네요.
예, 똑딱이도 똑같은 똑딱이인데 방법론적인 면에서 이 그냥 스윙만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원리와 그다음에 또 이 한 단계 건너뛸 수 있는 그런 자세라든가 이런 게 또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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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런 쪽으로 저희는 하고 있어요.
예. 그 끝으로 뭐 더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습니까?
아, 없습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저희 같은 경우는 3개월, 1개월, 3개월, 6개월 타석 이용료와 그다음에 레슨비가 같이 묶어져 있는 이게 두 가지 패키지로 있는데요.
네,
타석은 1개월 16만 원, 3개월이 <laughs> 봐야 돼.
네, 예.
예. 자, 3개월이 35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타석하고 레슨을 포함한 가격은 주로 많이 나가는 게 3개월 타석에 24회 레슨으로 해서 이제 99만 원으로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이 레슨이면 프로, 정식 프로님이 해주시는 거죠?
예, 저희 LPGA 회원이신 저 오수경 프로님이라고요.
예. 아, 오수경 프로님이요?
예, 예. 정식 회원이시고 여성분이신데 오래 레슨을 하셔가지고 사람별로 이렇게 똑같이 일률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체형이나 그다음에 스윙 궤도나 이런 걸 판단해서 그 사람에 맞게 최적화해서 레슨을 해드려요.
아, 예, 예, 예. 그 한 가지 더 여쭤보고 싶은 게 남자 프로한테 받는 게 좋습니까? 여자 프로한테 레슨을 받는 게 좋습니까?
그거는 세대 간 그다음에 그 성비간 이렇게 좀 차이가 있긴 한데요.
예.
선호하는
폼을 이쁘게 하려고 그러면 남자가 낫습니까? 여자가 낫습니까?
그거는 남녀가 관계없이요. 어떤 스윙을 하느냐 그 차이인데요.
아, 그래요? 네,
보통은 암 스윙하고 바디 스윙으로 나눠지는데 그 폼 자체는 크게 별반 다른 점은 없어요.
예, 예,
어떻게 연습하느냐, 어떤 자세를 취하느냐, 그냥 그 차이가 있긴 하지만 부상 염려, 그다음에 비거리나 그다음 방향의 정확성 등은 바디 스윙이 훨씬 유리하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저희 프로님 같은 경우는 그렇게 바디 스윙 위주로 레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예.